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9월 10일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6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샬롬, 9월 10일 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 안에는 참 많은 직분이 있습니다. 그 직분이 언제부터 어떻게 생기게 되었는지 아는 것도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 직분 중 가장 오래전부터 있었던 장로에 대한 언급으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장로는 교회에서 가장 오래된 직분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도 각 회당마다 장로가 있었고 그 기원은 모세의 70 장로까지 소급됩니다. 그들은 유대 사회에서 지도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회당의 예배를 사회하며 필요한 경우 사람들을 훈련하고 권면하고 책망하고 치리하였으며 백성들끼리 서로 분쟁 시에는 이를 조정해주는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서도 장로가 있었습니다. 장로와 감독이 함께 사용되었는데요. 동일 인물이 장로로 소개되었다가 또한 감독으로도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이 장로와 감독이 특별한 구분 없이 사용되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럼에도 장로와 감독의 성격은 조금 다르게 나타납니다. 장로는 교회의 행정적인 역할 부분에 성격이 강했고, 감독은 교육과 가르침적인 역할 부분에 그것에 대한 성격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오늘날 이 모습이 교회 안에서 점차 전문화되어서 장로의 직분은 교회 행정이나 치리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목사의 직분은 장로의 역할과 함께 교육과 가르침의 역할을 감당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물론 교단마다 직분의 역할과 성격은 조금씩 다릅니다. 교회는 교회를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고 특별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더 잘 대우해야 합니다. 여기서 다스리다 라는 말의 뜻은 교회의 감독권 혹은 치리권을 말하는데 주로 행정적인 업무를 말합니다. 또한 배나 존경할 이란 말의 뜻은 배나 지불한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정신적인 존경을 넘어서 물질적인 공급까지도 포함한다는 뜻입니다. 한 교회의 영혼을 책임지고 있고 교육과 가르침과 치리 등을 담당하는 목회자들에게 교회가 마음으로 존경할 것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인들 중에는 목회자의 예우 문제로 교회를 어지럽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발상인 것입니다. 또한 목회자들도 지나친 요구로 인해 성도들로부터 비난을 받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목회자들이 물질에 있어서만큼은 초연해지길 바라는 것은 모든 성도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교회의 지도자인 장로에 대한 송사, 즉 고발에 대하여 바울은 구약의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두세 증인이 없으면 송사가 성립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범죄가 드러난 장로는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에게 두려워하게 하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장로는 교회의 지도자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교회 안과 밖에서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악의와 근거 없는 비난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교회가 보호해야 하고 신중하게 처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고소가 성립되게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범죄가 명확히 드러난다면 모든 사람 앞에서 단호하고 엄격하게 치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어 그들의 범죄를 사전에 방지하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지키게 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징계를 남용하게 되면 교회의 분위기가 거칠고 메마르게 되지만 또한 징계를 소홀히 할 경우에도 큰 위험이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입각한 정당한 치리는 마땅히 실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징계 문제를 신중하게 다루려고 애썼습니다. 그 모습이 21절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바울은 지도자들의 치리 문제를 언급한 것은 단순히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명한다 라고 함으로써 자신의 발언이 결코 경솔한 것이 아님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항상 그 심판대를 염두에 두고 행동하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젊은 디모데에게 요구되는 것은 바로 편견 없이 이것을 지키고 불공평하지 않게 시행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그래야 합니다. 우리도 그러한 상황이 있다면 편견 없이 오직 말씀을 기준으로 세우고 불공평하지 않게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교회를 말씀으로 바르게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항상 애쓰고 수고하는 교회의 직분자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회 장로들과 목회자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악한 세력으로부터 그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교회를 말씀으로 더 건강하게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